네, 안녕하세요. 바다입니다. 오늘은 신청으로 들어온 팥빙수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참고로 이게 원래 그 본명이 적혀 있는데 그 책상 속에 댓글 보시면 아실 거예요. 거기에 실제 이름인 김희수라고 적혀 있잖아요. 그게 제 친구 이름인데 원래 걔 애명이 제가 바다 하면 걔가 호수한다고 했었거든요. 걔가 호수한다 했는데 걔가 바꾸지를 않아서 제가 그냥 예명으로 말한다고 미리 말해두었고, 호수입니다. 호수님이 신청해주신 팥빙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팥빙수 담으실 그릇, 이런 그릇 말고도 그냥 이렇게 동그란 거나 상관없어요. 담으실 그릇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팥토핑, 인절미를 만들어 줄 거니까 인절미 가루랑 인절미 떡, 그리고 설탕 표현제, 그리고 목공풀, 그 다음 섞을 곳과 섞을 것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떡을 만들 건데요. 인절미 떡을. 이 떡을 일단 목공풀을 짜주세요. 먼저 목공풀을 이만큼 짜주신 다음에 이 인절미 떡을, 저는 참고로 이거 천점으로 만들었고요. 천점이 뭐라 해야 되냐, 굳은 걸로 하셔야 더 편해요. 근데 이렇게 다 이렇게 좀 골고루 섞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섞어주시면 돼요. 일단 이거는 다른 데다가 일단 이렇게 치워두고, 여기에 그 수제 인절밀가루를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요. 이거를 하나씩 하나씩 정성스럽게 찍어주세요. 이렇게 찍어주시면 인절미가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안 떼어져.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인절미 떡이 돼요. 저는 한 4개 정도만 만들어줄 거예요. 왜냐면 그 위에다가 얹을 거니까 몇 개만. 나머지는 그냥 버려주셔도 돼요. 너무 더러워, 책상이. 네, 이렇게 해주셨으면 이거는 다 완성이 된 거예요. 인절미 떡은. 이렇게 하고요. 이제 여기 안에 있는 그 얼음들을 만들어 줄 거예요. 설탕 표현제를 해줄 거니까 이거를 잠시 치워두고, 으씨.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인절미 떡들을 놓아주세요. 아씨, 이거 왜 저쪽으로 갔냐. 안 돼. 으이씨. 잠시만요. 해주고. 네, 다 처리해주고 왔어요. 좀 닦아야 될 것 같아요. 아까 전에 엎고 난리 나서 이렇게 닦아주었고요. 레진도 준비해주세요. 레진으로 할 거거든요. 레진. 섞을 거를 일단 준비해주셔서 얼음 만들어줄 거예요. 먼저 레진을 이렇게 짠 다음에 레진을 이렇게 짜주시고요. 섞을 것도 몇 개 정도 옆에다 준비해주세요.
그 다음 설탕 표현제를 투하 이 정도 일단 넣어보고 섞어주세요. 그럼 약간 얼음이 날 거예요. 이거 너무 적나? 적으니까 막 이게 녹아내리네, 그냥. 이게 너무 고와서 그런가? 아니면 레진을 좀 많이 넣어서 그런가? 아무튼 이런 식으로 그냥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 여기 안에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안 붙어. 스노우 표현제로 하셔도 되고 이렇게 설탕으로 표현제로도 하실 수 있으세요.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건만 레진의 양을 잘못 맞췄나봐요. 이렇게 해주셨으면 아이고 씨, 또 넣었다. 또 버리고 그러면 깔끔하게 정리하고, 어머, 먹을 뻔했네. 이렇게 해주시고요. 여기다가 이제 팥이랑 인절미를 그냥 이렇게 넣어주기 전에 이 팥은 색깔도 맞춰야 하니까 색깔을 또 내줄게요. 레진을 아주 소량만 짜주세요. 이 정도만. 엄청 소량만. 엄청 소량만 해주신 다음에 팥이랑 같이 섞어줄 거예요. 색깔을 내는 게 좋을까 안 내는 게 좋을까? 그냥 안 내볼게요. 이것들을, 이 팥들을 이렇게 한 다음에 하나씩 올려주세요. 너무 맛없어 보인가?
이렇게 팥을 그냥 이렇게 얹어주신 다음에 인절미를 다 붓냐 왜 이렇게 위에다가 고명으로 아씨 인절미가 너무 큰가? 이렇게 하시면 아무튼 팥빙수가 돼요. 남는 시간 동안 옆에 위에다 해줘야 되나? 위에 그거 그 뭐지? 초코시럽을 위에다 좀 뿌려줄 거예요. 아주 쬐끔만. 그러기 위해서 레진을 또 아주 소량만 짜주셔야 돼요. 그렇게 많이 사용하면 레진만 또 낭비되니까. 이렇게 해주시고요. 반다이크 브라운 색깔로 조금만 색깔을 내줄게요. 팥빙수 진짜 못 만들었다. 이렇게 색깔을 좀 진하게 내주세요. 이게 어차피 굳으면서 좀 연해지더라고요. 제가 한번 연하게 했더니만. 이거를 이런 식으로 그냥 시럽을 해주세요. 어차피 망쳤지만 다시 살려낼 수 없지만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그냥.
이렇게 해서 망한 팥빙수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팥빙수 이렇게 만들었고요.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뿅!